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야, 이거 십 카 뭐냐 이거? 와, 뭐야 오천억짜리. 자, 일단 오늘 첫 번째로 분석할 선수는 바로 모레노입니다. 예. 모레노 이번 시즌 스페인 선수 최다골, 비아레알에서 정말 잘하는 정말 유명한 선수라고 하는데 저는 잘 몰라요 사실. 그 이십삼에 백팔십에 칠십칠 보통 약발사, 예감의 스드 아웃사이드까지 일 카 기준으로만 봐도 스탯이 나쁘진 않네요. 슈파워도 뭐 어느 정도 나오고 크로스도 좋네요. 어? 야, 윙어에 써도 되겠다. 헤더 몸싸움, 아 몸싸움이 좀 약하네. 약간 스트라이커하고 윙어하고 조금 약간 겹쳐놓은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한 이 카 정도에서 케미를 좀 받아서 써볼 건데, 자, 지금 보면은 케미를 조금 받았습니다. 일 정도 받았어요. 이 카에 만렙에 일, 삼 카에 노, 에, 노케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모레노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씨, 야 잠깐만, 깜짝 놀랐어 방금. 야, 일단은 드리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예. 윙어하고 뭐 다 가능한 약간 그런 느낌에 받아주고 주고 침투해주고. 아, 이거 왜 한참 늦게 쳐. 침투. 그렇지. 움직임도 좋아요. 아우, 까비. 와, 일단은 진짜 빠르네요. 크로스. 원톱보다는 그리고 톱에 쓸 거면 약간 투톱 느낌이긴 한데, 아, 치달이 진짜 빠르네요. 까비 아깝고 중거리 안 들어갔고. 여러분들이 말씀해 주셨던 거는 윙어도 가능하고, 야, 괜찮, 야, 왼발 좀 괜찮네. 자, 제트디 일단 넣습니다. 일단 치달이 되게 좋아요. 맞아요. 치달이 되게 좋고 크로스도 되게 좋아. 이거 봐봐. 방금 궤적하고 스피드 보셨어요?
까비. 드리블에 관한 것도 전혀 문제 없고. 아, 진짜 빠르, 야. 까비, 까비. 진짜 빠르네요, 스피드가. 스피드 정말 좋네요. 침투도 좋고. 와, 이거 봐, 봐. 이게 빠르니까, 이, 이게, 이, 아, 까비. 방금 좀 제트에스가 좀 아깝긴 했는데, 방금 스피드 보셨죠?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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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 뭐야. 궤적하고 스피드는 잘 날아가는데 반대사가 좀 잘 막네. 밖으로 나가고. 슈팅이 좀 좋아야 되는데. 그래야 좀 사랑을 받을 수 있지. 정발로도 써볼게요. 디슛도 봐야 되니까. 까비. 와, 방금도, 방금 되게 조, 좋았죠, 여러분들. 순간적으로 저 좁은 공간에서 약간 침투하는 거. 까비. 그닥 뭔가 뛰어나다고 말씀드리기가 좀 애매한 것 같은데. 자, 좋습니다. 디디 일단 꽂았고요. 까비. 아, 뭔가 슈팅 파워가 그닥 좋지 않아서. 음. 골대 엄마? 약간 좀 거리가 있는 곳에서 슈팅을 때리는 건 사실 슛파워가 그닥 좋지 않아서 별론데, 아, 확실히 좀 별로다 이거는. 적당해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거리가 먼 곳에서 약간 넣기보다는 거리가 약간 가까워야 돼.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런 슈팅이 강한 느낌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신 박스 안쪽으로 들어가서 때리는 거는 뭐 전혀 문제 없어요. 슈팅 파워가 뭐 아예 안 좋은 선수는 아니기 때문에. 대신 제트디는 저는 좋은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씨부랄. 괜찮을까 모르겠네요. 이제 아까 어떤 분이 톱에 봐달라고 했는데 톱으로 쓰기가 좀 아쉬울 것 같은데. 그렇지. 음, 이렇게 높-, 많이 길게 된 건 아니라서요. 톱으로는 좀 개인적으로는 톱은 슈팅이 좋아야 되는데 지금 봐봐, 이거 봐봐. 확실히 거리가 저렇게 좀 있으면 슛파워가 그렇게 좋은 선수가 아니라 저렇게 쉽게 좀 잡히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렇지, 얘는 차라리 이렇게 제트디로 때리는 게 나아. 근데 슈팅이 별론데 톱에 쓴다? 사실 좀 힘들 수 있거든요. 톱은 진짜 이제 결정을 지어줘야 되는 위치이기 때문에. 까비. 아, 얘는 제트디가 좋네. 이거 봐봐. 그리고 약간 많이 내려갔다가 좀 올라가는 느낌이야. 침투를 아예 안 하는 건 아닌데 침투 잘해주는데 이제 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느낌이다 보니까 이 부분도 조금 답답할 수 있고. 야, 모레노 봐봐. 저 여기까지 내려오잖아. 여기 뭐 봤어? 여기 있잖아. 아, 좀 애매한데. 음, 슈팅이 조금 더, 더 좋았으면은 괜찮았을 텐데.
The voice that carries them has kept me astray. Too soon to act on it, can we ever be?
어, 감차 되게 좋네요.
That all depends on what you're feeling from
아, 근데 많이 내려왔다 올라가긴 하네. 일단 빠르긴 빨라. 못 따라오잖아, 풀백이. 거리가 안 좁혀지죠, 거의. 먼저 안쪽으로 뛰는데도.
Let me show you all the ways, yeah. Let me show you all the ways.
엄청 내려오네. 아, 약하긴 약하다. 보면은 확실히 슈팅이 약하긴 약해요, 진짜로. 들어, 오, 파브레가스 좋았어. 좋아. 루시아. 침투. 어, 빨라. 일단 빠른, 진짜 빨라.
요런 거는 좋긴 하겠네요. 일단 빠르고 침투가 톱에 놔도 뭐 나쁘지 않아요. 내 방 봐라, 원카. 자, 좋습니다. 오른발 슈팅까지. 몸싸움을 좀 보고 싶긴 한데, 와, 슛이 약하긴 하다. 느리거나 드리블이 안 좋으면 상대랑 이제 부딪히고 이럴 텐데, 얘는 일단 빠르니까 이거 봐. 어우, 날아가네. 네. 좋아. 움직임은 전혀 안 답답한데 이거 봐. 아유, 슛이 약하긴 하다. 이십일 토츠 제라드 모레노. 제라드 모레노 맞죠? 제라르 모레노. 이카 분석이었고 케미는 플러스 이. 가격은 저렴했습니다. 십삼억. 이카 기준 십삼억이고 전체적으로 적당합니다. 거리가 먼 곳에서 차는 슛은 안 들어가요. 근데 박스 가까이 와서는 잘 들어가요. 그래서 그냥 적당해요. 거리가 있는 곳에서 슛할 때는 D보다는 제트디가 좋아요. 드리블 체감은 일단은 정말 좋습니다. 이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치달도 빠르고 방향 전환도 좋은 선수라고 저는 느껴져요. 움직임하고 에이아이는 일단 윙어 기준으로 볼 때 많이 내려와서 수비를 해준다. 그리고 쭉쭉쭉 침투를 해준다. 톱 기준으로는 어 굉장히 적극적으로 침투를 해줍니다. 옵둘 느낌은 아니고 그냥 앞으로만 적극적으로 침투하는 느낌. 속력과 속력은 어 이건 정말 빨라요. 이건 역시 드리블과 마찬가지로 가장 큰 장점입니다. 연계는 어 써보니까 그닥 조, 좋은 선수는 아니에요. 밸런스는 확실히 좋다. 크로스는 확실히 좋은 선수. 몸싸움은 이제 스탯상으로는 많이 약하긴 해요. 막상 경기에서 보니까 몸싸움을 해야 할 상황이 많이 안 나와요. 물론 동일선상에서 몸싸움을 하게 되면 약하긴 합니다. 근데 윙어에서는 그닥 밀릴 것 같진 않아요. 선수 활용법은 어, 투톱 혹은 윙어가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스피드가 너무나 좋은 선수라서 직침이나 심폐침을 걸어서 톱에 쓴다면 확실히 장점이 있는 선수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총정리를 해드리면 이 선수는 저강으로 쓰는 선수는 절대 아닌 것 같아요. 저강으로 쓰면 단점이 분명하게 드러, 드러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고강으로 쓰면 그 어떤 선수보다 확실한 장점이 생기는 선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